오늘 낮 더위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낮에 어제보다 3도 더 높은 28도까지 오르겠는데요. 현재도 14.6도로 아침 이 시간 치고 무척 따뜻한 편입니다. 하늘에 구름 많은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서해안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안개가 껴 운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의 생활정보입니다. 벌써 계절은 여름을 향해 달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몸 곳곳의 군살은 아직 한겨울에 머물러 있죠. 오늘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음식 소개합니다. 먼저 식사 30분 전에 이 사과를 먹으면 좋은데요. 사과 자체가 칼로리가 낮은 편은 아니지만 이 섬유질과 수분이 포만감을 줘 식사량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고추도 좋은데요. 매운 성분인 캡사이신이 신진대사를 촉진할 뿐 아니라 식욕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끝으로 아무리 다이어트 중이라고 해도 가끔 단게 당길 때 있죠. 이럴 때는 다크 초콜릿을 드시면 이 단맛과 짠맛을 좀 덜 찾게 된다고 하네요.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아침 기온 대전은 15도, 세종은 14도로 많이 올라 있는데요. 낮에는 대전 28도, 세종은 29도로 여름 날씨가 예상됩니다. 충남 북부는 아침 기온 14도 안팎이고 당진, 서산, 태안을 제외한 지역은 많이 덥겠습니다. 충남 남부는 아침 기온 13도에서 15도고 낮 기온 최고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 물결은 0.5m에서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흐려서 맑은 하늘 기대하기는 어렵겠는데요. 대전은 아침에 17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조금 더 오르지만 낮에는 24도에 그쳐 더위는 좀 덜하겠습니다. 물결은 0.5m에서 1.5m로 일겠습니다. 계속해서 비 예보가 없는 가운데 기온은 보통 이맘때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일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